HLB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찐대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에이치엘비의 악재임에도 불구하고 에프디에이가 HLB 간암신약 보완 요구서를 공개를 좀 했습니다. 자, 연내 다시 한번 재신청하겠다. 뭐 어차피 이거는 우리가 내용을 좀 분석하면서 어떻게 대응할지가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 바로 제가 소식을 좀 전해드렸죠. 아침부터 이렇게 에이치엘비에 대한 CRL 원문 공개 나왔고, 이게 쭉 내용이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제가 요약을 좀 해드렸어요. 자, 간단하게 승인 거절 사유라고 해서 에이치엘비와 리보세라닙, 항서제약의 캄렙리주맙이 이천이십오 년 삼월부터 제조 품질 관리, 즉 말 그대로 이 리보세라닙의 문제가 아니라 캄렙리주맙의 문제로서 이 지엠피 제조 기준 미충족 사항이 발견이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에 지적됐던 문제들이 완전히 해결되지 않았고, 리보세라닙 자체 약효 안정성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일부 임상시험 관리 이슈는 좀 해소가 된 거다. 자, 그래서 지금 주가가 올라가는 이유가 뭐냐? 에이치엘비를 단독으로 봤을 때는 이 리보세라닙의 문제가 전혀 없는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항서제약의 제조시설 문제를 개선을 해야 되고, 이에 따른 시정 및 예방 조치에 대한 계획이 제출된 이후에 문제 해결이 가능하다라는 얘기가 숨겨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에프디에이 거절은 약 자체 문제, 효과와 안정성 문제가 아니라 캄렙리주맙을 만드는 공장 관리 문제이기 때문에 에이치엘비는 이 문제를 해결해야만 다시 심사받을 수 있다. 자, 어쨌든 연내 다시 제출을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이게 어떻게 주가가 흘러갈지 고민이실 거예요. 자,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 어차피 이 삼만 오천 원 이하는 절대로 깨질 수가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드렸고, 여기서 이제 사만 원과 이제 사만 오천 원 사이는 회복을 조만간 해줄 거예요. 왜? 너무나 악재가 많이 반영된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분명히 대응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제가 팔월 이십구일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죠? 팔월 이십팔일 삼만 오천 원 찍었을 때 제가 그 다음날 걱정하지 말라고 가장 힘들 때 여러분들께 대응 영상과 함께 이렇게 분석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에이치엘비가 최근 보완 요구서가 확실히 해결되지 않아 정체가 되는 흐름이라 오만 원 회복 자리까지는 당분간 횡보 흐름이다. 그래서 이만 칠천 원, 삼만 오천 원 매물대는 지켜줄 거다. 그래서 호재 소식과 함께 반등 나올 때까지는 조금 인내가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구월 중에는 어쨌든 발표가 나올 확률이 높고, 그리고 그만큼 힘드시겠지만 악재를 미리 다 받은 만큼 반등 나오는 구간까지는 같이 견뎌내라고 분명하게 얘기를 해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 이렇게 매물대가 삼만 오천 원대, 이만 칠천 원까지 있기 때문에 이 자리는 사실은 뚫기 어렵다. 그래서 충분히 견디고 매수하실 분들은 조금씩 접수, 접근을 하시는데 좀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해볼만 하다라고 분명하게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백 번 말하는 것보다 이 찐 대표가 HLB 여기 팔월 이십구일 날 정확하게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정확하게 인증 먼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틀어볼게요. 지금 삼만 오천 원부터 이만 칠천 원짜리 여기는 많은 물량들이 모여있고 세력들도 여기까지는 평단이 있기 때문에 굳이 밑으로 뺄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회복을 하면서 사만 원 복구하고 이제 포인트는 뭐다? 오만 원짜리. 그죠? 가장 접점이 많았던 오만 원짜리를 언제 회복을 해주냐. 그 이후부터는 이제 추세가 바뀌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앞으로 분위기는 이렇게 바닥을 찍고 횡보한 후에 상승으로 바뀔 거다. 그 시... 자, 보셨죠? 자, 이거를 제가 정확하게 맞춰드렸어요, 여러분들. 이거는 그냥 대놓고 너무 정답을 맞춘 거라 소름 끼칠 겁니다. 자, 그만큼 여러분들 앞으로 찐 대표와 함께 이 추세가 지금 나쁘지 않은 에이치엘비의 추세가 알에스아이가 지표가 이제 고개 들면서 눌러주면서 이제 올라가는 추세로 조금씩 바뀌고 있기 때문에 저랑 같이 분석하면서 대응하실 겁니다. 그래서 영상 좀 끝까지 봐주시고 HLB 주주 여러분들, 우리 가족분들 저를 믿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써주신다면 제가 이렇게 댓글 보면서 더 큰 힘과 용기를 얻어서 저 좋은 분석을 오늘 선물해 드릴 겁니다. HLB 함께 하자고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우리 분석을 할 텐데 지금 에이치엘비가 처해 있는 자리를 우리가 일단은 기술적으로 그거 보면은 자, 일단은 추세 상승은 일단 오만 오천 원 이상, 특히 여기 하락의 추세가 일단은 멈추면서 변곡이 되는지를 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러려면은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흐름을 봐야겠죠. 오늘 수급이 들어온 이유가 뭡니까? 사실상 외국인들이 힘을 좀 주고 있다 판단할 수 있고, 또 외국인 중에 누가 힘을 주고 있냐라고 판단을 한다면 예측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뭐냐? 바로 제이피모건, 모건스탠리, 키움이 매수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근데 사실상 보시면 신한투자가 매도를 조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완벽한 상승이라고는 보긴 좀 어렵긴 합니다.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여기서 지켜봐야 되는 게 외국인의 물량 빨간색, 파란색은 기관, 개인은 검은색으로 수량을 체크할 수 있는데 최근에 지금 보시면 개인들이 물량을 많이 매집을 한 상태입니다. 그럼 얘네들한테는 적어도 외인과 기관들이 물량을 받아줘야지만 이 물량을 받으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세력들도 살, 살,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자리가 매수하기 좋은, 상승도 만들기 좋은 자리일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이 종목의 재료가 뒷받침되냐가 가장 중요한 소식인데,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이 주가의 수급과 기술적인 분석도 중요하지만 오늘 상승이 왜 나왔는지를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자, 왜 나왔을까요? 그렇죠. 바로 리보세라닙 자체의 약효 안정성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이 주가가 리보세라닙의 가치만 반영을 해서 주가를 삼만 원대가 아니라 사만 원대로 올려놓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우리 HLB 같은 경우에는 구월 오일날, 그죠? 좋은 소식은 아니었으나 FDA 이렇게 피드백 구월 예상대로 나와주고 말씀드린 이만 칠천 원에서 삼만 오천 원까지 매물대 지켜주며 바로 사만 원까지 회복을 해줬습니다. 나쁘게 생각하면 자, 승인 거절은 나오면 안 됐지만 주주분들은 이미 분위기로 실패를 어느 정도 알고 있었죠. 그래서 캄렙리주맙의 제조 문제를 해결하고 다시 진행된다라고 했을 때 이미 악재는 선 반영된 상태라 어느 정도 사만 원에서 오만 원 가격대로 리보세라닙 그 가치의 가격대로 회복 후에 횡보 흐름 예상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앞으로 주가 대응 같이 하면서 세밀한 분석 도와드린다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가족방 아직 입장 안 하신 분들은 지금 입장하셔서 앞으로 이제 HLB 제가 맞춰드린 거 보셨죠? 정확하게 상승 타이밍 맞춰드렸고 앞으로의 방향성 계속해서 피드백 드리면서 도움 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아이디를 저한테 네, 보내주시면 정확하게 아이디가 확인되면 일치를 했을 때 승인을 도와드릴 거예요. 네? 그래서 저한테 아이디만 보내주시고 텔레그램 신청해 주시면 돼요. 자, 어떻게 신청하냐? 여기 더보기란 있죠, 여기. 요거를 클릭을 하시고 찐대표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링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눌러주시면 이렇게 찐대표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설문지가 나와요. 여기서 초대형 호재 종목 받기, 텔레그램 입장하기 이렇게 해서 눌러주신 다음에 자, 텔레그램 아이디만 네? 뭐 김준하 아니면 성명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 승인까지 도와드릴 거예요. 어렵지 않죠? 그래서 연락처도 이렇게 공일공 일이삼사 오육칠팔 써주시고 시청한 종목 에이치엘비까지만 써주시고 제출해주시면 제가 제출하신 분들 이렇게 가족방 입장 링크로 신청해주시면 설문지 입력 후에 이름 확인됐을 때 신청까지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이디가 확인되면 승인을 해드릴게요. 어렵지 않죠? 그래서 신청해 주시면 되겠고, 자, 중요한 건 뭐다? 지금 우리 에이치엘비의 간암 신약 리보세라닙에 대한 안정성과 유효성 지적이 없었기 때문에 연내 재신청 목표의 확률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결국 캄렙리주맙의 지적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진양곤 회장이 조인트 깔 거예요. 야, 봤지? 우리 문제가 아니라 니네 문제야. 이거 어떻게 해결할래? 너네 때문에 지금 우리 회사 이미지 다 망가지고 우리 리보세라닙 약물에 대한 이미지도 지금 약물이 좋은데 개발을 못하고 있다. 너도 알다시피 현재 여러분들 리보세라닙의 가치가 얼마인 줄 아세요? 수조에서 수십조예요. 왜 이렇게 생각을 하냐면 지금 리보세라닙의 가치를 알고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지금 같이 일하자라고 제안을 받고 있어요. 왜 제안을 받냐면 리보세라닙은 종양이 성장을 위해 새롭게 만들어내는 혈관의 생성을 억제해주고 이미 만들어진 암 유래 혈관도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신생혈관 억제제예요. 그러니까 비정상적으로 많아진 미세혈관 등을 암까지, 암까지 효과적으로 침투하지 못해 약효가 떨어지는 면역항암제와 병용을 할 경우에는 상생효과가 나기 때문에 말 그대로 암이라는 것도 세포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자라려고 이렇게 혈관들을 막 만들어내는데 이게 마늘이 만들어지면 뭐예요? 더 커지게 만들고 암을, 그죠? 세포를 인식해서 더 크게 만들잖아요. 근데 이거를 일단은 세포를 좀 제거를 하면서 암을 좀 줄이거나 억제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글로벌 기업들이 어? 니네 지금 리보세라닙 캄렙리주맙은 간암인데 이거 간암 성공하면 우리랑 다른 위암이랑 다른 암들의 난소암, 유방암, 전립선암까지 같이 병용하자. 지금 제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부끄러운 상황이에요. 하겠다 하겠다 하는데 사실상 하필 캄렙리주맙과 손을 잡아버려가지고 리보세라닙에 대한 이 문제가 없는 약물 효과를 인정을 받았음에도 지금 뭐예요? 캄렙리주맙이 승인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단독으로 허가 못한다는 점을 분명히 한 겁니다. 어렵죠? 그럼 이제 뭐가 될까요? 첫 번째, 일단 캄렙리주맙은 캄렙리주맙대로 FDA 보완을 다 해서 어떻게든 우겨서 신청해야 돼요. 이거는 사명이 걸린 상황이기 때문에 어려운 문제고, 두 번째, 탈출구가 있죠. 그래요. 글로벌 해외 제약사들이 분명히 우리가 지금 어필할 수 있는 게 에이치엘비가 야, 우리 좀 가격을 조금 줄여줄게. 우리랑 병용용법 같이 사용을 하자. 위암이라든지 전립선암 항암제가 있으면 우리가 신생혈관 억제해서 좀 암을 줄이고 또 암을 제거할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할게. 이런 방향으로 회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쭉 본다면 결국에는 뭐 이런 내용들 다 읽어볼 필요 없어요. 추가 기간 연장을 요청할 수 있고 일 년 이내에 보완서류를 제출하고, 그죠? 클래스 이가 되는 거니까 재검토 시작되지 않으며 모든 지적사항 충족하는 완전한 재제출이 필요하다. 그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리보세라닙의 안정성이 지적이 문제가 없었고 이에 따른 얘기들을 우리가 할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지금 주가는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거냐 예측할 수 있어요. 지금 저항 라인 보이죠? 여기 제가 만든 저항선이에요. 요거 저항선을 보시면 이렇게 내려와서 한번 만나기만 하면 돼요. 만나면 억제받고 좀 내려갈 겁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저항선 터치할 때마다 주가 하락, 힘이 빠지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근처에서. 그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 저항 라인도 상당히 중요한 라인이고, 또 저점에서 이렇게 화살표가 떴을 때 거래량과 우리가 파악을 해서 지금 저점에서 힘이 들어오는 자리다 일치되면은 상승 타이밍 나와요. 이렇게 여기도 지금 보시면 마찬가지겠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화살표 뜨거나 세력의 저항선 제가 만든 지표를 통해서 우리 타점도 같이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사만 원 회복을 했지만 제가 분명히 말했어요. 이십일선이 일단은 고개를 드는 게 중요하다. 오일선이 골든크로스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중요한 건 뭐냐? 주가가 이제 오만 원을 뚫어줄 수 있냐 없냐예요. 그러면 여기서는 우리가 이제 천천히 다음 상승을 준비를 해야 되는 재료라든지 대응이 함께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좀 확실하게 얘기해 드릴 수 있던 부분들은 뭐냐면, 일단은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사이에는 회복 후에 횡보 흐름 나올 거니까 일단 여기에 집중을 하시고, 제가 실시간으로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먼저 뭐 타점을 잡아야 되는 부분들이나 예? 대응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까지 미리 챙겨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공일공 칠칠팔이 육이육오로 타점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남들보다 먼저 이러한 피드백을 받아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자산을 지킬 수 있게 제가 재능 기부 혼자 돈 벌지 않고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할 거니까요. 이렇게 확실하게 타점 보내주시고 앞으로의 HLB 같이 분석을 해보자고요. 그래서 구독, 좋아요, 댓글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지금 우리 가족방에서 제가 일 년 전부터 우리 HLB 주주분들은 아실 거예요. 에이피알 제가 일 년 전부터 계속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추천주로 추천을 드렸었죠. 그래서 일 년 동안 매수 잘 하시고 이번에 두산 에너빌리티로 넘어가신 분도 있는데, 그만큼 제가 저점에서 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오만 원짜리를 지금 이십오만 원까지 네 배에서 다섯 배 수익을 좀 챙겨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도 이러한 상승의 종목을 제가 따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혹시 이 신청하셨을 때 급등 종목 받기 눌러주시면 하반기에도 최소 세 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할 가능성 있는 종목들 소개시켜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신청 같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찐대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